생맥주의 생명은 신선함과 청결함에 있습니다. 생맥주는 아무리 좋은 품질로 생산되었다 하더라도 제대로 관리를 하지 못한 기기를 통과할 경우 맛에 심각한 영향을 주게 되는데요. 특히 영업 개시 전과 종료 후 각각의 기자재 관리법이 다릅니다. 자, 그럼 영업 개시 전과 종료 후 올바른 기자재 관리는 어떻게 하는 것인지 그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영업 개시 전 먼저 전날 잠가두었던 탄산가스통의 메인 밸브를 엽니다. 이때 탄산가스의 잔량을 표시하는 게이지 용량계 바늘이 오더개스 부분에 위치하는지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바늘이 오더개스 부분에 위치할 경우 새로운 탄산가스통을 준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물에 담가둔 헤드를 생맥주통에 연결하고 맥주 라인에 채워놓은 물을 받아낼 빈 생맥주잔을 코크 밑에 놓습니다. 이제 코크 손잡이를 앞으로 당겨 채워져 있던 물이 모두 방출되고 생맥주가 소량 나오게 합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 반드시 생맥주 맛을 확인하세요. 점주도 맛보지 않은 맥주. 과연 손님에게도 맛있는 맥주라고 할 수 있을까요? 아깝다 생각 마시고 꼭 맛을 확인해 보신 후 판매하세요. 그리고 부수적으로 급속 냉각기 내의 얼음 두께 상태를 확인하여 결빙 여부를 판단하고 교반 모터의 소음을 확인하여 작동 여부를 판단합니다. 또한 냉각기 주변에 배치된 환풍구와 라지에타의 청결 상태를 확인하고 탄산가스통에 충전된 탄산가스의 잔량을 확인해 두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탄산가스통의 메인과 중간 밸브의 개폐를 확인하는 것으로 생맥주 기기 관리를 마무리합니다. 원활한 판매 사업을 위한 올바른 기자재 관리 이후 두 번째 필수 사항은 매장 내 위생 점검입니다. 원료나 기기의 청결은 물론 컵이나 조끼의 위생 또한 생맥주 품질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전날 세척해 보관된 컵과 조끼의 상태를 미리 꼼꼼히 확인한 후 안주 등의 준비 상태와 위생 상태를 점검합니다. 그 다음으로 조리실, 화장실, 매장 등 청소 상태를 확인하고 마지막으로 손님을 맞기 위한 직원 친절 교육을 실시함으로 영업 준비를 마칩니다.
점주님 중에서 탄산가스통의 메인 밸브 잠금 상태만 확인한 채 영업을 마무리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제 영업 마감 후 올바른 기자재 관리 방법에 대해 알아보고 실천하도록 해야겠습니다. 영업을 마친 후에는 먼저 탄산가스통의 메인 밸브를 잠그고 생맥주통과 헤드를 분리하셔야 합니다. 그 다음 세척 용기 밑면의 안전밸브를 잠근 후 깨끗한 물을 담아 헤드와 연결하고 세척 용기는 거꾸로 들어 탄산가스통에 고리를 걸어 고정합니다. 고정 후 맥주 라인에 남아있는 잔류 맥주를 받아낼 빈 생맥주잔을 코크 밑에 넣고 다시 탄산가스통의 메인 밸브를 엽니다. 메인 밸브를 다시 여는 이유는 코크 손잡이를 당겨 맥주 라인에 남아있는 맥주를 모두 방출하기 위함인데, 이때 세척통을 이용하여 맥주 라인에 남아있는 맥주를 제거합니다. 잔류 맥주를 제거했으면 깨끗한 찬물이 소량 나오게 합니다. 찬물이 나오는 것을 확인한 후 코크 손잡이를 반대로 작동시켜 중지시킨 후 맥주 라인에 채워진 물은 다음날 영업일의 첫 주문 시까지 그대로 채워둡니다. 이제 탄산가스통의 메인 밸브를 잠근 후 세척통 밑면 안전밸브를 열어 탄산가스를 공기 중으로 방출시키고 헤드를 세척통으로부터 분리하여 물에 담가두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탄산가스통의 메인 밸브나 게이지의 중간 밸브 잠금을 확인하였으면 여름철 냄새나 부패의 원인이 되는 냉각기, 물받침대 및 코크주의 청결도 확인해 주십시오. 모든 위생 문제에 있어 점주님들께서 자칫 소홀할 수 있는 부분은 바로 컵, 조끼 세척에 관한 청결 문제입니다. 관리 미비 시 브랜드 및 업소 이미지 하락, 매출 저하로 이어져 심각한 상황에 이를 수 있으므로 제2의 제품 생산격인 부수기기는 매우 중요합니다. 그럼 올바른 컵, 조끼 세척과 비치관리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